투투투가 고정된다고 오피셜이 나온 지금 여러가지로 유저분들의 우려가 많은 것 같은데요. 제 채널에 투투투 관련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 보는데 거기에 적혀있는 내용들과 오버워치 토론장 및 커뮤니티 사이트를 보니 대충 어떤 고민들을 하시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몇 가지만 간단히 살펴보면 같은 포지션에 있는 유저 두 명이 서브탱커 서브힐러밖에 못하는 유저가 매칭됐을 때 유동적으로 픽 교환이 불가능하다. 일부러 점수를 낮춰서 활동하는 버스기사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 한 명이 나갔을 때 문제가 심각해진다. 본인의 포지션이 아닌 곳에서는 그냥 개판칠 확률이 높다. 지겨운 메타가 지속되어 변수를 만들기가 어렵다. 게임이 자칫하면 너무 루즈해진다. 등등 엄청 여러가지가 있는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정말 이게 투투투가 고정돼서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난 지금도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 외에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의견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챔 유저에 관한 이야기. 일단 애초에 원챔 유저는 오버워치에서 환영받을 수 없는 유저들입니다. 원챔 유저랑 게임을 한다는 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나는 주먹과 가위만 쓸 수 있고 상대방은 주먹 가위보를 전부 쓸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확 줄어들면 당연히 불리하겠죠? 이런 식이면 환영할 수가 없지 않을까요? 본인의 자유가 남들에게 민폐가 된다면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두 번째, 버스 패작에 관한 이야기. 예를 들어 딜러가 마스터인 유저가 탱커를 일부러 골드로 맞추고 골드 현지인 유저를 버스를 태운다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이 문제는 정말 블리자드가 맘먹고 강력하게 제재하지 않으면 유저들이 막을 수 있는 차원의 문제가 아닌데다가 투투투가 아닌 지금도 똑같습니다. 대리든 버스든 어떤 방법으로든 악용하는 사람들은 본인들만의 해결책을 찾아서 그렇게 할 겁니다. 세 번째, 다양한 조합 구성이 힘들다. 동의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대다수의 유저가 있는 구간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정말 지금 일반 경쟁전에서 나오는 다양한 조합이라는 게 오버워치가 강조하는 유저들이 서로 소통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방식에 맞는 것 같나요? 예를 들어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요즘 한참 유행하는 레킹볼 다딜 조합과 오호 조합. 이 조합이 유행하는 이유가 물론 딜러가 너무 강력해서 나오는 조합이기도 하지만 팀합보다는 개인기에 맞춰져 있는 조합이고 소통으로 얻는 팀합이라고는 꼼짝마에 포커싱하는 순간뿐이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포커싱을 맞춘다 라는 것은 팀합이라고 보는 것보다는 오버워치 삼십 개 영웅들로 어떤 조합을 짜던 간에 포커싱은 팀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갖춰야 할 아주 당연한 기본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자주 보이는 사 딜, 오 딜, 육 딜을 조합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사실 투투투 고정을 반대하거나 찬성하는 이유들을 잘 들어보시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원챔 유저 관련 이야기 빼고요. 하지만 위에서도 말했듯이 투투투가 고정돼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도 있는 문제들입니다. 일반 경쟁전에서 투투투 고정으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장점과 블리자드가 투투투로 얻으려고 하는 이점은 까놓고 얘기해서 딱 하나입니다. 사 딜, 오 딜, 육 딜에서 벗어나 본인이 하고 싶은 포지션을 선택해 게임 같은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리그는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그에서의 긍정적인 면은 선수들을 포지션에 맞게 다양하게 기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 리그의 조합 구성이라던가 메타라는 건 패치에 맞춰서 흘러가기 때문에 어떻게 패치를 진행하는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저는 투투투를 찬성하는 쪽입니다. 이왕 게임하는 거라면 조합이 단조롭고 고정될지라도 모두가 정상적으로 재미있게 게임을 하고 싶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법 없이 살 수 있어야 합니다. 법이라는 건 사람이 살면서 최소한으로 지켜야 할 무언가이니까요. 하지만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 보니 그게 잘 안되니까 법이 생긴 거겠죠? 오버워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패치가 본격적으로 들어오지도 않았고 들어온다고 해도 미흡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투투투를 시작으로 오버워치 팀이 이제 집중해야 할 것은 적절한 밸런스 패치와 빠른 영웅 업데이트, 그리고 troller 제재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적절한 시기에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투투투 고정이라는 시스템은 오버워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